오. 어때? 좀 앤트맨 같이 보여요? 뱃살이 아니라 이게 여기 솜이 들어가 있는. 안녕 친구들. 작아져 보라고요? 아, 나 진짜 작아지는 거 보여줘? 아, 나 진짜 기다려봐 진짜. 나 진짜 작아진다. 잠시만. 나 진짜 작아지는 거 진짜 보여줘요 진짜. 기다려봐 내가 진짜. 이게 여러분 십팔만 원짜리여가지고 작아지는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. 이게 십팔만 원짜리예요. 어, 비싼 또 슈트기 때문에 그 작아지는 기능이 또 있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봐봐요. 내 목소리 들려? 나 작아졌어. 여러분, 제 목소리 들려요? 봤습니까 여러분? 아, 아, 다 보였어요? 아, 아, 다 보였어? 아, 아깝네. 내 목소리 들려? 봤습니까? 얘 또 십팔만 원짜리 슈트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기술들이 있습니다. 다시 보여달라고요? 짜잔! 바로 이것이 이 벨트의 힘입니다 여러분들. 이 벨트를 설정을 잘 하면은 최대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십오 미터 정도, 어, 크게는 한 사십 미터까지 변신할 수 있지요. 아, 방금 양자세계 잠시 들어갔다 왔습니다. 자, 양자세계 들어갑니다. 이게 인피니트 사 들어갑니다 여러분들. 하나 둘 셋! 안녕 곰벌레야. 여기는 양자세계예요. 여긴 너무 아름다워. 여러분들은 보지 못할 거예요 평생. <laughs> 안해. 아, 쓰레기 같은 거 잘못 샀어. 이게 십팔만 원이라니 진짜. 진짜 십팔 같네.
와, 대박. 정말 대단한 코스프레네요. 푸린님은 안 보이고 뱃살만 보이네요. 정말 미친.
뱃살이라뇨. 이거 다 근육이. 야, 안 보여요 여러분. 봐봐요 봐봐요. 지금 이거, 이거, 이거 잘 봐.
에헤 thank you.
대뱃살, 중뱃살, 삼겹살, 가브리살, 옆구리살 맛있어 보여.
아니 살이 아니라니 근육 보여? 아, 뱃살이 아니라니까 이거. 봐봐, 이 주먹 안 보인다 이제. 잘 봐봐. 봤어? 내가 몇 번 쳤는지 봤어요? 못 봤죠? 삼두박근 보여?
주먹도 출렁거려 보여.
안해. 때려쳐. <laughs> 앤트맨이 살쪄 있다니. 여러분 봐봐요. 이게 내 뱃살이 같죠? 이거 접힌다니까. 봐봐, 이거는 뱃살이 아니라,
에헤 thank you.
배가 출렁출렁 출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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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렁.
아, 뱃살 아니라고 이거. 이거 이렇게 접히는 이거 짜도 된다고. 짜도 보여 지금?
푸린이가 저한테 치킨을 먹여준다고.
안녕 와스프.
뭐라는 거야?
그 너 앤트맨 봤어?
뭔데? 앤트맨 봤지?
앤트맨은 몸이 작아지잖아.
어.
근데 내가 이거 슈트가 삼백만 원짜리여서 그 몸 작아지는 게 실제로 되거든?
어, 응.
내가 그거 보여줄게. 이거 아무나 보여주는 게 아니야. 하나, 둘, 셋, 출! 요, 요, 요요? 보여야.
아, 부끄러워. <laughs> 부끄러워. 내, 내 친구인 게 부끄러워. <laughs>
내가 부끄러워? 반대로 나는 적당히 해서 좋아요. 지금 시청자가. 왠지 아십니까? 제 이런 모습을 많은 분들이 안 볼 수 있잖아요. 난 좋아. 그걸로 만족해.